대동 알엑스 오칠공 트랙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칠일구공 삼이삼이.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대동 알엑스 오칠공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칠곡. 판매자 국토종합농기계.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델명 알엑스 오칠공입니다. 연식 이천십육 년 말식입니다. 사용시간 사백이십 시간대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이천사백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칠일구공 삼이삼이. 로더와 로타리 장착되어 있습니다. 로타리날 모두 새 것으로 장착되어 있고 문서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기계는 초저속 기능이 있는 기계입니다. 뉴유전혀 없고 전체적인 상태 정말 좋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